네, 오늘 우리 고객님은 머리가 굉장히 악성 곱슬이세요. 그래서 머리도 굉장히 길고요. 그래서 지금 매직 세팅식으로 롱 아이롱으로 할 건데 발수성 모발이에요. 발수성 곱슬 모발이고 이 나머지 부분들은 또 중간부터는 또 매직이 되어 있던 부분이에요. 그래, 뿌리에 볼륨을 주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지금부터 뿌리 하는 법, 살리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슬라이스를 길게 뜨세요. 두상의 각도에 따라서. 그리고 어때요? 두껍게 떠주세요. 네, 두껍게. 그래서 각도를 90도 각도, 90도. 아이롱은 19mm로 뿌리를 살리고 있습니다. 자, 45도에서 한번 해주시고요. 수분 날려주시는 거예요. 자, 90도. 글러브가 90도 각도에서 봤을 때 덮개 연예인 펌기로 찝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예, 이 롱 롱 머리도 뿌리가 굉장히 많이 많이 살겠죠. 예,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해서. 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계속해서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네, 자, 지금 수분 조절을 했고요. 앞쪽은 제가 winding을 해놨어요. 그냥 하나씩만. 이 피카의 롱 아이롱이 굉장히 길어요. 지금 보시면 25mm예요. 이 친구로 하게 되면 금방 winding이 금방 끝나니까 어때요? 매직도 하기가 되게 쉽겠죠. 자, 이 상태에서 연예인 덮개를 딱 덮으신 다음에 쭉 당겨주시는 거예요. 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넣으시고요. 25mm 잡고 그냥 쭉 당겨주시면 예, 볼륨감도 생기고 결도 잡아주면서 예, 자, 25mm. 자, 여기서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롱 롱 머리예요. 롱 롱. 예, 연예인 덮개 덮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려주시고 예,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는 그냥 C컬 정도만 하시면 돼요. 예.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냥 펼치신 다음에 내 앞으로 넣었다가 빼시면 되겠습니다. 좌측도 한번 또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수분 조절해서 제가 폴리를 분사를 해요. 이렇게 분사하시고요. 자, 20가에 25mm인데 굉장히 가벼워요. 무거울 것 같죠? 굉장히 가볍습니다. 자, 연예인 덮개 잡으시고 쭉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잡으신 다음에 쭉, 예, 이렇게 당기시면 결도 정리가 되면서 네, 볼륨감이 많이 생겨요. 그리고 저는 자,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에 C컬을 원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한 바퀴 반만 winding 들어가겠습니다. 연예인 덮개 있죠? 딱 덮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싹 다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싹 다려주시는 거예요. 다리시면 이 곱슬에 그냥 곱슬을 피지 않고 그냥 웨이브를 만들면 지저분해요. 근데 이렇게 펴주면서 웨이브를 만드니까 어떨까요? 굉장히 예, 윤기 나면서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열의 면적을 활용해서 이렇게 펼쳐주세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내 앞으로 놨다가 이렇게 해서 빼시면 이렇게 보시면 탄력 있는 컬을 얻을 수가, 예, 보이시죠? 탄력 있는 컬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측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수분 조절할 때는 폴리로 수분 조절하시면 굉장히 좋아요. 수분으로 물로만 수분 조절하시면 수분 폭발이 일어나는데 폴리를 분사하시면 윤기도 많이 나고요. 볼륨감, 이렇게 컬감이 좋아요. 되게 윤기도 많이 나요. 그래서 자, 25mm 덮개 아이롱을 활용해서 또 해볼게요. 자, 잡으시고 쭉 당겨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볼륨감이 굉장히 많이 살아나요. 자, 결도 좋아지고요. 자, 여기서 한 바퀴 반 정도만 제가 winding 들어갈 거예요. 자, 보시면 네, 롱머리 아가씨예요. 네, 자, 여기서 네, 이렇게 하니까 수분이 건조가 되고 나면 네, 윤기 많이 나죠. 아이롱 하면서 이런 게 행복해요. 네, 좀 난이도의 머리를 갖고 고객님 찾아오셨을 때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자, 연예인 덮개 덮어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잡으시고, 요즘은 곱슬이라 그래서 이렇게 쫙 달라붙는 곱슬이 아니고요. 예, 약간의 어떤 볼륨감을 원하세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무조건 매직이라 그래서 이렇게 납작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자연스러우면서 볼륨감 있는, 예, 곱슬이신 분들한테는 이렇게 하시면 굉장히 좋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열의 면적을 이용하셔서, 네, 이렇게 해서 쭉쭉쭉, 어머, 건조가 다 됐어요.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프레스 작업까지 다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롱머리인데 거의 다 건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또 볼게요. 여기 보시면 액션 리퀴드 오일이라고 있어요. 네, 크리스탈 리퀴드 오일이 있는데 얘를 이렇게 한 두 펌프 정도만 해서 한번 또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저희가 이렇게 발수성, 소수성 곱슬이인데 어때요? 25mm의 그 웨이브가 컬이 걸리면서 예쁘게 나왔죠? 또 마무리하고 또 예쁜 사진 많이 올려드리겠습니다.